지난해까지 분양시장 참 좋았습니다. 공급되는 물량도 많았고 청약 경쟁률도 괜찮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정부 규제 시장이 급격하게 위축되면서 지방 중소도시를 중심으로 미분양과 분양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시장 상황 이정 기자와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자 앞서서도 우리가 좀 살펴봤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좀 좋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이달 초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가 시행이 되면서 부동산 시장이 빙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서울 주택시장에선 아파트 거래량이 크게 급감하면서 거래 절벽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고가 아파트가 밀집된 서울 강남 사 구 거래량이 반토막 나면서 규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사월부터 시행된 양도세 중과를 피해 올 초부터 지난달 말까지 집을 처분하려는 다주택자발 할인 매물이 사라진 결과로 분석됩니다. 거래량이 줄면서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도 크게 꺾였는데요. 특히 재건축 아파트값 오름폭은 지난해 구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지방은 상황이 조금 더 심각한가 봐요. 네.
네, 지방 분양시장은 상황이 더 어렵습니다.
네.
최근 광역시를 제외한 지방에서 분양에 나선 단지는 모두 열네 곳이었는데요. 어, 일 순위 마감 단지는 단 한 곳에 불과했습니다. 두 개 단지가 이 순위에서 주인을 찾는 데 성공했지만 나머지 열한 개 단지는 모두 미달로 청약을 마쳤습니다. 일 순위 청약 신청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는 청약 제로 단지도 속출했는데요. 전북 순창에 공급된 순창온 리뷰 이 차와 제주 한림읍에 분양된 제주대림 위듀파크는 일 순위 청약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대형 건설사들도 지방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습입니다. 대림산업이 경남 창원에 선보인 이 편한 세상 창원파크 센트럴은 육백다섯 가구 일반 분양의 절반이 넘는 사백구십일 가구가 미달이 됐고요. 현대건설이 이달 충남 천안에 내놓은 힐스테이트 천안도 사백사십삼 가구 분양에 어, 모두 백삼십팔 명이 청약하는 데 그쳐 영 점 삼일 대 일의 저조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어, 상황이 이렇게 좋지 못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아무래도 지방의 미분양 물량이 늘어난 건 지난 몇 년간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등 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충분한 수요 조사 없이 공급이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네. 네. 네.
지방 주택 경기 붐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많은 공급 물량이 쏟아졌는데 이들이 차차 준공 후 미분양으로 집계된 겁니다. 이제 문제는 이 분기인데요. 지방 중소도시에서만 약 삼만여 가구의 공급이 예정돼 있어 미분양 문제는 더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물량이 공급이 돼서 문제다, 뭐 이런 말씀이신데, 어, 그런데 일부 지역에선 상황이 좀 다른가 봐요.
네, 분양가 규제로 시세 차익이 커진 단지에서는 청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서울 강남구 개포 팔 단지 디에이치자이 개포와 마포구 염리 삼 구역을 재개발한 마포 프레스티지아이는 이른바 로또 단지로 불리면서 청약자가 대거 몰렸고요. 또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각각 문을 연 세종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와 경기 동탄역 금성백조 예미지 삼 차의 견본주택에는 약 사만 명이 찾아 뜨거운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 규제로 주택 수요가 서울과 일부 수도권 청약시장으로 몰리고 지방은 외면받는 지역별 양극화 현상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양도세 중과 시행 이후 매수세와 거래가 줄면서 강세를 나타냈던 서울의 집값 상승세가 둔화되는 조짐인데요. 다만 매물 출시도 줄면서 가격 조정폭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수요 기반이 약한 지방의 타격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다주택자들이 비조정 대상 지역의 주택 처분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면서 매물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역과 상황에 따라서 분양시장의 환경이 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정 기자였습니다.